투입될 준비를 해주시길 바랍니다.
겠다고. 워밍업이다. 야, 가벼운
잠시 후 실험을 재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절망의 끝에 다다른 폰에게 모든 영광을.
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
전쟁은 때와 장소를 가리지 않아.
레이더를 활성화합니다.
이건가?
여기에 필요한 재료들이 있어. 병원으로 이동할 시간이야.
아프다는 게 약하다는 걸 의미하진 않아.
여기서 필요한 재료를 찾아봐.
장비를 탓하진 않아. 이건가? 한 번은 버틸 거다.
숲으로 이동할 시간이야.
안전 승인은 받은 건가?
여기에 필요한 재료들이 있어.
믿어볼까? 이걸 쓰면 되는 건가? 이건가?
마지막 재료는 채집으로 얻을 수 있을 것 같아.
이제야 쓸만해졌네. 듬직하군. 그 정도로 이기겠다고?
마침 음식 재료가 있는데 한번 모닥불에서 만들어 볼래?
절대적인 강자는 나다. 깨닫게 해주지. 켜라! 끝.
리사 스킬로 현재 상황을 헤쳐나가보자. 다음 목표 아이템을 알려줄게. 너의 능력을 한층 더 성장시켜줄 거야.
누군가가 실험에 다시
관리가 안 되었나 보군.
아이템이 좋을수록 생존율이 높아질 거야.
참가했습니다.
몇 가지 추천해줄게.
물고기는 단백질원이다.
실험체가 복제됐습니다.
찬물이면 잠시 들어갔다 나올까 싶은데. 아, 힘이 끓어오른다.
아프다는 게 약하다는 걸 의미하진 않아. 나약한 놈은 죽는다. 필요한 건 가져가겠다. 기대했던 것보다 든든하고. 안전 승인은 받은 건가? 뛰어다니기 적당하고.
실험체가 복제됐습니다.
천천히 지금의 상황을 정리해.
도움이 됐으면 좋겠군. 가벼운 워밍업. 뛰어다니기 적당하고. 찬물이면 잠시 들어갔다 나올까 싶은데 집중하기 좋아 보이는군. 나약한 놈은 죽는다. 적의 위치를 파악한다. 찾기 어렵군.
새 금지
방금 운석이 떨어졌어. 어서 가보자.
약한 놈.
아마이!
마!
도망가게 둘 것 같아?
워밍업.
라고!
깨닫게 해주지. 생각하지 않는다.
도망가게 둘 것 같아?
깨닫게 해주지.
눈으로 쫓지 마! 나 터졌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신기한 게 꽤나 있군.
실험체가 복제됐습니다. 실험체가 복제됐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특수 재료를 얻었네. 이걸로 강한 아이템을 만들 수 오, 특별한 재료잖아.
절대적인 강자는
아이템 키오스크가 활성화되었어. 모아둔 크레딧으로 아이템을 구매해봐.
신기한 게 꽤나 있군.
곧 알파가 나타날 예정이야. 앞에 차원의 틈이 생성될 지점이 있어.
천천히.
지켜보고 계시는 걸까? 저 멀리서.
기대했던 것보다 든든하고.
이미 늦었어요.
특별한 재료를 찾았구나. 멋진 아이템을 만들 기회야.
상자는 나다. 기압이 약하다. 이겼다고? 비켜라! 이런 길을 자주 달렸지. 기압이 약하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알파가 나타났어.
딴 것보다 든든하고.
조심해. 알파를 발견했어.
그 정도로 이기겠다고? 약해 보이는 한눈 팔지 마.
그 자리에.
상황은 준비됐어. 어서 가보자. 제 시간에 도착하지 못할 것 같아. 근처에 있는 야생동물을 사냥하는 게 좋겠어.
그 정도로 이기겠다고? 한눈 팔지 마. 워밍업. 찬물이면 잠시 들어갔다 나올까 싶은데 나약한 놈은 죽는다. 약해 보이는 한눈 팔지 마. 약해 보이지. 긴장했다. 그 정도로 이기겠다고? 기압이 약하다.
곧 하늘에서 운석이 떨어질 거야.
누가 내 앞을 막는 거지? 약해 보이.
곧 하늘에서 운석이 떨어질 거야.
집중하기 좋아 보이는군. 그 정도로 이기겠다고? 한눈 팔지 마. 내가 해주지. 적의 위치를 파악한다. 오랫동안 관리가 안 되었나 보군. 약해 보이는군.
방금 운석이 떨어졌어. 어서 가보자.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이곳에서 전파를 송신하는 건가? 오랫동안 관리가 안 되었나 보군.
높은 곳의 공기는 어떤지 궁금하지 않아?
해주지. 긴장인가? 한눈 팔지 마.
먼저 들어가지.
그 정도로 이기겠다고.
키스.
이런 길을 자주 달렸지.
아군이 사망했어. 키오스크로 가면 살려낼 수 있어. 팀원을 살리는 방법도 있지만 키오스크에서 특별한 카드키를 얻어 탈출하는 방법도 있어.
방어 대책은 되어 있나 보군. 교칙은 준수해야.
어떻게 할래?
가지고 왔네요. 날 도와줘.
약해 보이는군. 나약한 놈은 죽는다. 필요한 건 가져가겠다.
실험체
곧 오메가가 나타날 거야.
얌착하다.
누군가가 실험에 직접 참가했습니다.
깨닫게 해주지. 한눈 팔지 마. 이 정도로 이기겠다고.
괜찮지마.
이 정도로 이기겠다고. 적의 위치를 파악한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오메가가 나타났어. 오메가가 가까이에 있어. 조심해.
방공호가 있는지 확인해볼까? 이놈인가? 이로
루미의 크레딧이 가득 찼어. 루미를 찾아 크레딧과 아이템을 획득해보자.
깨닫게 해주지. 한눈 팔지 마. 그 정도로 이기겠다고. 깨닫게 해주지. 귀찮게. 가슴없다. 한눈 팔지 마.
곧 하늘에서 운석이 떨어질 거야.
방공호가 있는지 확인해볼까? 기습에 조심해라. 한눈 팔지 마. 네 놈인가?
기합이 약하다.
저 조심하셔야죠.
깨닫게 해주지.
프로모션. 설마 이것도 못 읽었나?
저
비켜라! 이건가?
어딜 보세요?
전쟁이라도 난 건가?
물러서지 않.
모래는 충격도 돌아.
운석이 떨어졌어. 자연스러운 세계도 우리를 노리고 있을 거야. 저기 운석이 떨어져 있어.
움직이지 마세요.
날
깨닫게 해주지. 돈으로 죽었다고 생각해라.
방금 운석이 떨어졌어. 어서 가보자.
가벼운 워밍업. 가서 한눈 팔지 마. 이 정도로 죽겠다고. 기합이 약하다. 가벼운 워밍업. 가벼운 워밍업.
설마 이것도 못 읽었나?
특수 재료를 발견했네. 너한테 어울리는 아이템을 만들.
누가 내 앞을 막는 거지.
방금 운석이 떨어졌어. 어서 가보자. 저기 운석이 떨어져 있어.
약해 보이는군. 어릴 땐 등산을 자주 했다.
그 자리 그대로.
한눈 팔지 마. 가벼운 워밍업.
그 자리 그대로.
유클라인 박사가 나타날 장소에 가까워졌어.
깨닫게 해주지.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가벼운 난 약하다. 뒤처리를 해주지.
먼저
마.
먼저
깨닫게 해주지.
움직이지 마세요.
날 설마 이것도
깨닫게 해주지. 기합이
먼저
움직이지 마세요.
설마 이것도 못 읽었나?
기합이 약하다.
그 자리.
설마 이것도 못 읽었나?
어릴 땐 등산을 자주 했다. 가벼운 워밍업. 기합이 약하다. 그 정도로 죽겠다고? 깨닫게 해주지.
가벼운 워밍업이다. 한눈 팔지 마. 해주지. 슬슬 나왔으면 좋겠군. 교칙은 준수했다. 그게 다야. 기합이 약하다. 긴장했나? 깨닫게 해주지. 한눈 팔지 마.
설마 이것도 못 읽었나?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식사 밸런스가 좋았지. 찾기 어렵다. 이 정도로 이기겠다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제 마지막 전투만 남았어.
약해, 약하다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나약했던 시절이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빠른 정신이 떨어질 것 같더군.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정신 차려라.
캐스.
깨닫게 해주지. 팔지 마.
따뜻하게 할 준비가 됐어.
가벼운 워밍업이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눈 팔지 마.
적당히 좀 해! 적당히 좀 해!
나약한 놈은 죽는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니놈인가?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교칙은 준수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그게 다야.
가벼운 고민없다. 뛰어다니기 적당하고 그 정도로 이기겠다고 깨닫게 해주지.
아플 거야. 너무 따뜻하게 할 준비가 됐어.
그 정도로 이기겠다고.
아니, 너무 따뜻하게 할 준비가 됐어.
설마 이것도
켜라! 한눈 팔지 마.
설마 이것도 못 읽었나?
그 정도로 이기겠다고?
아플 거야.
전쟁이라도 난 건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잠시
안전한 지역이 한정적이야. 내가 위치를 알려줄 테니까 잠시 쉬면서 정비하자. 임시 안전지대가 발동하면 쉴 시간은 더 이상 없을 거야. 안전한 지역이 점점 줄어들고.
날 막을 수 있다고 생각하면.